오늘도 수익 소식과 함께 할 코인정보25시 코기자입니다. 22년 11월 지금 봐야 할 코인 흐름과 추천 코인까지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정보방 활용해 주시고 유튜브 통해 영상 시청하셨던 분들 매도 시점 지나치셨다면 1대1 문의방 통해서 대응받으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작년 말 하락장에 들어서며 올해 초 주봉 데드 크로스로 진입했던 하락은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저항에 막혀 조정의 무게가 더 큰 가운데 CPI에서 달러의 약세가 이루어진다면 중단기적 상승 전환 또한 노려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유심히 살피셔야 합니다. 지난 주말간 FTT 이슈로 현물에서 흐름이 선물로 많이 빠지면서 현물에서는 잔잔하면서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대본 작성 시점 기준으로 비트의 조정이 가속화되면서 현물에서의 음봉이 펼쳐지고 있으나 아직은 조정 단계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상단에서 무리하게 진입하신 투자자분들만 아니라면 투자의 지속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근래 알고랜드와 칠리즈를 필두로 월드컵 코인과 메타와 폴리곤 베이직 어텐션 토큰 등을 필두로 웹3의 강세가 두드러졌었는데요. 오늘 추천 종목은 월드컵 코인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받던 코인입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금일은 이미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셨을 칠리즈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불장을 함께 하신 분들이라면 칠리즈 투자해보신 분들도 많을 거라 예상합니다. 칠리즈는 소시오스닷컴이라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을 운영하며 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여 스포츠 단체들의 마케팅과 브랜드 홍보, 그리고 팬들을 관중으로 그치지 않고 각 클럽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능하게 하는 유틸리티 코인입니다. 칠리즈는 단순히 주가를 움직이며 수익을 찾는 무가치한 코인에서 벗어나 화이트리스트 코인으로 확정받으며 FC 바르셀로나, AC 밀란, 생제르맹 등 유명 클럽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며 그 시장 가치를 계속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근래에 들어서는 월드컵 코인으로 주목받으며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1차 진입 시기에선 영상으로는 송출하기 늦은 감이 있어 소개해드리지 못했으나 2차 진입 시기가 왔기 때문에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반등으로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칠리즈는 400원대의 상단 저항을 재차 테스트하며 현재 역해숄 판정은 조금 어려워 보이나 cup and handle 실패 시 ascending triangle까지의 흐름으로 예상되며 현재 비트의 조정과 맞추어 칠리즈 또한 고점에서 조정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할로서 진입하기 좋은 시점입니다. 추천 코인의 매수가는 영상을 참고하시고 유튜브 시청이신 분들은 5% 이상 수익 시 자율 분할 매도를 추천드리며 실시간 매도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1대1 정보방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정의 폭은 최대 추세선의 지지까지 고려하며 저항 돌파하여 급등 나오기까지 단기적인 흐름 보며 수익을 뽑아내더라도 좋은 손익비 뽑아낼 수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 욕심 나더라도 아직은 시장이 상승 전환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보다 안정적으로 투자 진행하셔야 합니다. 투자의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시장이 위축된다고 해서 자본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어디론가 흘러가고 모일 뿐입니다. 비단 코인 시장만 하더라도 다들 하락장에 지치고 포기하셨지만 아직 불장이라 볼 순 없지만 충분히 좋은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들 고군분투하며 애쓰고 계시지만 수익률이 현저히 떨어지시는 분들, 수익금이 아직 만족스럽지 못하신 분들, 정보방 입장하셔서 많은 수익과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정보방의 입장은 영상 하단 링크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자유롭게 입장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시고요. 장이 좋아지는 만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 지금까지 코인정보 25시 코기자였습니다. 금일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 하는 코인 투자가 어려우신가요? 손쉽게 투자의 기회를 가져보세요. 간단하게 얻는 수익, 안정적인 투자 방법. 전문가들의 자세한 리딩, 실시간 시황 이슈 브리핑, 무료로 주어지는 열린 트레이더, 코기자와 함께하세요. 빠르고 정확하게 매일매일 알려드립니다. 실패 없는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코인정보 25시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무료 입장해보세요. 코인정보 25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